Max power, I'm about to go bigger and better. If I ever lose, I don't know, faster than ever. If I ever lose, I don't know, bigger and better. Hitting all the goals I can. Bigger, bolder, faster. Ooh, I'm going to the maximum. I'm going to the maximum. I'm going to the maximum. I'm bigger, bolder, faster. Ooh, I'm going to the maximum. I'm going to the maximum. I'm going to the maximum. I'm bigger, bolder, faster. They say let it go, I can let it go. They say let it go, I can let it go. You think I'm too much, because I'm too much. Don't you gotta go, cause I gotta go. Let it drive on full power, never hit the brakes, no comma. I gotta go, I gotta get, I'm on.
안녕하세요, 오토모빌입니다. 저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 그리고 상사에 있는 차량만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데요. 중고차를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 직접 매입한 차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직접 매입한 차만 판매하는 이유는 출고 후 문제 발생 시 AS를 확실히 해드리기 위함이고, 저는 차량 상태에 대한 확신과 정보가 없으면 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영상에서는 중고차 구입 시 어떤 걸 중요하게 봐야 하고 조심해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 그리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 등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을 해 놓으시면 시세보다 저렴하고 좋은 중고차를 구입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320D를 구입하시려고 찾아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오늘은 정말 괜찮은 320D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도 지금 나와 있는 중고차 시장 매물들 중에서는 이것보다는 더 괜찮은 차가 없을 정도로 정말 괜찮다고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16년식의 320D입니다. 이 차량에 좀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 이 차량은 당연히 1인 소유의 보험 이력도 없고 성능 기록부를 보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이나 뭐 판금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의 특별한 이유는 딱 하나 있습니다. 당연히 이력이 좋은 것도 있겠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풀 방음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풀 방음을 하려고 하면 정말 많은 비용이 깨지기도 하고, 또한 또 잘하지 못하는 곳에서 하면은 이런저런 잡소리가 생길 수 있는데 그런 잡소리에 대해서는 이미 제가 운전을 하면서 다 확인을 했고요. 지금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차량은 풀방음에 거의 인증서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 차주분이 당연히 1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이것저것 정말 좀 잘 해오면서 타오신 차량이고요. 풀방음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이렇게 풀방음을 하는데 들어간 비용은 200만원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도 중고차 일을 하고 있고 차에 대해서 좀 관심도 많고 잘 알고 있기도 하지만 보통 이렇게 풀방음을 하시는 분들은 못 봤거든요, 그동안. 그래서 이 차량이 좀 더 특별하고 이렇게 운전을 했을 때도 가솔린처럼 조용합니다. 물론 밖에서 들으면 어쩔 수 없는 디젤 소리는 나긴 하는데 진짜 제가 봤던 320D 중에서도 가장 조용하고 이렇게 운행을 해보면 그냥 가솔린 차를 운행하는 것 같아요. 풀방음이 괜히 200만 원이나 주고 하는 게 아니다 싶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당연히 200만 원이면 요즘 저렴한 차 뭐 한 대 값 정도? 그냥 차 한 대 값 정도가 더 들어갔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휠을 보면 휠도 뭐 생활기스 말고는 휠 기스도 없고, 그리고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를 설치해 놨습니다. 이 차량이 원래 통풍 시트가 없거든요. 근데 전차주분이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를 설치해 놨고, 뭐 시트 상태도 매우 양호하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땐 역시 1인 신조 차량이 좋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만한 그런 실내 깔끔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에서 좀 설명드리면, 핸드폰 거치대가 지금 왼쪽 그 필러 쪽에 달려 있는데 이 제품이 또 엄청 비싼 제품입니다.
속 60km 구간입니다.
이렇게 비싸게 생기지 않은 것 같아도 대략적으로 한 10만 원 정도 하는 그런 거치대로 알고 있고요. 이 거치대가 비싼 이유는 차종마다 이렇게 딱딱 다 맞게 하나하나씩 나오기 때문에 비싼 거고, 그래서 좀 깔끔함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다 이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물론 저도 예전에 사용을 해봤기 때문에 이 제품을 알고 있고, 보통 저희가 차를 매입해와서 이렇게 거치대가 있으면 거추장스러워서 좀 떼는 편인데 이 제품은 워낙 좋아서 그냥 이대로 달아놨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대로 쓰시기만 하면 되고, 물론 좋은 거치대고 시중에 나와 있는 거치대 중에서도 아마 가장 비싼 제품일 겁니다. 뭐 이런 점만 봐도 전차주분이 얼마나 차에 돈을 아끼지 않고 써왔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고, 타이어 tread도 앞뒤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뒤로 한 70% 이상 충분히 남아 있어서 한 2, 3년 정도는 그냥 운행을 하셔도 될 만큼의 수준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지금 10만 킬로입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BMW에서 10만 킬로대 좀 잘 고장나는 부분들이 있죠. 뭐 미미라든지 아니면 하체가 안 좋아서 뭐 잡소리가 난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기도 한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엔진 미미 상태도 당연히 좋고 그 떨림도 심하지도 않고요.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그리고 풀 방음이 되었다 보니까 정말 정숙성이 좋습니다. 그동안 제가 유튜브로 디젤차를 소개시켜 드렸을 때도 디젤차 같은 경우는 내부 소음이 좀 어쩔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좀 달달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한데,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조용하고, 이 차량의 최대 장점은 실내 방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앞서도 당연히 소개시켜 드렸지만 2016년식에 보험 이력도 아예 없고 1인 신조 차량이라서 내외관 정말 깔끔하고요. 주행거리가 10만 킬로긴 하지만 또 그만큼 좀 저렴한 가격입니다. 이 디자인의 320d가 이 가격이라면 충분히 살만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내비게이션도 순정 내비게이션이 달려있는데 이것도 쓸만하고, 그리고 안전벨트를 하면 그 몸에 딱 맞게 이렇게 조절을 해줍니다. 요즘은 많은 차들이 이런 기능이 있긴 한데 웬만큼 좋은 기능이 다 들어가 있는 320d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내외관은 당연히 M 스포츠라서 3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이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의 장점은 정말 많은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200만원 상당의 풀방음 작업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운전석 통풍 시트, 그리고 브로딧 거치대, 이것도 꽤 비싼 제품이라 뭐 그대로 달아놨고요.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관이 정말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히 하체나 뭐 누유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좋기 때문에 별다르게 설명을 드리지 않을 텐데, 만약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방문을 해주시면 당연히 리프트랑 뭐 점검이랑 이런저런 것까지 모두 다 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저희 상사에 오시면 320i 모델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320D고 그거는 320i입니다. 근데 그거랑 실내 소음 정도를 뭐 비교시켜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조용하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 이 정도면 이 금액대에서 뭐 정말 대박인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